네, 매일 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7월 11일 월요일입니다. 목사님 부재중 동안 일주일 동안 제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자기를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오늘의 단락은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단락입니다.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님. 오늘 본문에서 레위 제사장직과 비교해서 예수님의 우월성을 증명하는데 맹세라는 주제를 활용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닌 예수님의 제사장직을 이야기하는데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직을 수행했습니다. 이 맹세에 대해 시편 110편 4절 9절인 주님께서 너는 영원히 제사장이다 라고 맹세하셨고 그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뒷부분인 하나님께서 맹세의 마음을 바꾸지 않으실 것이다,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부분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예수님, 즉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영원성이라고 하는 부분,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부분이 보증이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또한 처음으로 언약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언약. 이것이 이제 새 언약인 것이죠. 더 좋은이라고 하는 형용사로 붙여져 있는데 구약에 있는 언약보다는 더 나은 언약, 더 나은 소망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는 예수님께서 하나의 보증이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이라는 것은 계약서 혹은 담보물이라는 의미를 지니지만 다른 사람을 보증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내놓는 보증인이라는 의미도 같습니다. 정리하면은 하나님의 맹세가 성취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내놓는 보증인의 모습입니다. 이런 보증인이 보증하는 언약은 궁극적으로는 확실성을 담보하게 됩니다. 레위인들은 중보자들의 역할에서 그쳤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넘어서 이 언약을 내가 확실하게 이루겠다라고 하는 어떠한 보증의 역할을 하시는 것이죠. 그것도 더 좋은 언약의 것을 말이죠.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며 세우신 더 좋은 언약, 그 더 좋은 언약의 보증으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영원히 계시는 제사장 예수님. 계속해서 레위직의 대제사장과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레위 대제사장의 수가 많다라는 것은 왜냐하면 죽음 때문이다. 죽음 때문에 그 직위에 인간은 계속 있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요세푸스에 의하면 주후 70년 성전이 파괴될 때까지 아론으로부터 시작된 역대의 대제사장의 수가 83명에 달하였다고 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영구한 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영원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25절에서 결과를 이야기하는데 영원한 제사장직을 가지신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인 것이죠. 자기의 백성, 자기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는 것, 그것이 이제 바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사역의 목표이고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언급하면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라고 규정이 되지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미 희생 제물로 그 역할은 단번에 드려졌지만 또한 그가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간구하신다, 중보자의 역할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역할인 것이죠. 부활하시고 항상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지금도 중보의 사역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 중보하시는 인간과는 다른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네, 이 마지막 단락은 7장을 정리하는 논점을 보여주는데 26절에서는 예수님의 고유한 어떠한 특성을 보여주시고 27절에서는 그분이 하신 그 사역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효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28절에서는 예수님의 지위가 영원하고 얼마나 완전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은 도덕적으로나 제의적으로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다라고 더러움이 없는 존재로 드러납니다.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심으로 말미암아 죄인들과 장소적으로 분리가 되셨음을 의미하나 이 거리감이 우리를 도울 수 없는 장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히브리서 2장에서 그분은 죄를 제외한 인간의 모든 경험을 하신 분으로 공감하실 수 있는 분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이신 이분을 27절에서는 다시 한번 레위직의 대제사장직과 비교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위한 속죄제사가 필요 없고 반복적인 제사가 필요 없다. 그래서 과거에 제사장들은 원래 자기 죄를 위하고 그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그렇게 드렸죠. 송아지를 잡아서 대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고 그 이후에 속죄제물을 드렸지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단번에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단번에라고 하는 것은 한 번에 완성된 것을 이야기하는 단회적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결국 레위직의 약점을 가진 제사장들은 율법에 기초하여서 세워졌으나 기반이 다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맹세로 세워져 있는 맹세의 말씀에 기반한 존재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질적으로도 예수님께서는 레위직을 가진 사람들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 우리와 같은 인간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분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레위직은 그냥 제사장의 신분인 것이죠. 그래서 차이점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28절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온전하게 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여기에서 소개되는 이 예수님의 자질은 예수님이 그냥 신이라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완료형 시제를 표현하고 있는데, 인간으로서 예수님이 경험하시면서 사시면서 시험과 고난과 죽음과 그리고 부활과 승천의 경험이 전제되어서 그렇게 경험 속에서 예수님께서도 온전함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네, 단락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흠없는 삶을 살아가셨고 그래서 흠없는 제물이자 대제사장으로 단번에 제사를 완성하셨고 그러하기에 이미 온전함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 영원한 온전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십니다. 네, 묵상 나눔입니다. 2000년 전에 이미 구약의 언약보다 더 좋은 언약의 보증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 본다.
하나님의 맹세로 예수님을 허락하셨는데 이것보다 더 좋은 무엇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지 돌아본다. 먼저는 이미 가진 최상의 선물 자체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본다. 그러면서 동시에 로마서 8장 32절의 말씀처럼 아들을 주신 이가 모든 것을 주시지 않을까. 늘 최상의 약속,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기대해 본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중보하시는 영원한 제사장 예수님이 계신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의 어떠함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실까? 영원의 관점에서 적어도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사소함 충분히 하나님이 이해하시겠지만 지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것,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것은 일시적이지 않고 나에게 영원히 영향을 끼칠 부분을 위해 중보하실 것 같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할 수 있다고 하셨듯 온전한 구원, 온전함을 만들어가기 위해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실 것 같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님도 인생을 사셨다. 하지만 흠없게 사셨다. 인생의 고통과 고난과 힘겨움을 이해할 수 있는 분이시면서 동시에 내가 나아갈 영원한 방향인 온전함이 무엇인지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시는 분이시다. 인간 종교 지도자인 나는 늘 불완전한 레위 같지만 예수님은 다르다. 이미 모든 걸 경험해 보신 분이 온전함까지 이루셨고 다 완성하셨기에 그분의 말씀은 더 신뢰할 수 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맹세하시는 하나님, 더 좋은 언약을 이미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허락하시고 이미 그 온전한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믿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고난과 고통의 삶을 통해서 결국에는 온전함을 이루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자인 나도 영원의 시각으로 나의 온전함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대하시는 그분의 기대를 충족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모든 것을 통해서 최상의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영원하시고 온전하신 예수님 때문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